오십이 번 다음 중, 어, 다음 수의 약수가 아닌 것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이 문제 풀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우선은 보기를 소인수분해를 하세요. 그러면 이의 세제곱, 이십팔은 사, 칠, 이십팔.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되고 사십은 팔, 오, 사십입니다. 팔이 이의 세제곱이 되고 곱하기 오. 그 다음에 칠십이, 칠십이는 구, 팔, 칠십이가 된다. 맞지? 그러면 팔이 이의 세제곱이고 구가 이의 제곱, 아니 삼의 제곱. 그 다음에 구십팔 같은 거, 이거 눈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수를 여러 번 보면서 조금 기억하려고 노력해. 어, 구십팔은 사십칠 곱하기 이가 됩니다. 사십구 곱하기 이. 그러면 사십구는 어디서 많이 봤다? 칠칠 사십구지 맞지? 그래서 이 곱하기 칠의 제곱으로 소인수분해가 가능하다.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해놓고 다음 수의 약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나 오나 칠, 여기에서 하나의 수만 써도 되고 두 수를 써도 되고 세 수를 다 써도 상관없습니다. 그렇지만 지수가 이의 지수가 삼을 넘어가면 안 되고 오의 지수는 일을 넘어가면 안 되고 칠의 지수는 어, 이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이 곱하기 오 갑자기 칠의 세제곱이다 이러면 약수가 안 된다고. 알겠습니까? 최대한 갈 수 있는 것은 칠의 제곱까지만 갈 수 있습니다. 오는 오의 일 제곱까지만 갈 수 있고 이의 세제곱까지만 갈 수 있다. 이 기준으로 넘어가는 수들은 절대 안 된다. 이의 세제곱 맞지? 이의 제곱이니까 괜찮아. 칠도 괜찮아. 이의 세제곱 괜찮고 오 하나 있는 거 괜찮습니다. 이의 세제곱 괜찮은데 여기에서 뜬금없이 삼이 등장했다. 어, 이렇게 여기에 소수가 없는데 새로운 소수가 등장하면 얘는 약수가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사 번. 그 다음에 이 하나 있어서 괜찮고 칠도 두 개 있는 것까지는 괜찮습니다. 됐어. 선생님이 안 되는 예를 한번 구해보면 이런 것들은 약수가 안 됩니다. 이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오의 제곱 칠. 이의 세제곱도 괜찮고 칠도 괜찮아. 그런데 오의 제곱은 안 됩니다. 오의 일 제곱을 넘어설 수가 없기 때문에 얘 때문에 얘는 전체적으로 약수가 안 되는 거다. 됐습니까?